안녕하세요 여러분, 중고차 골라주는 남자입니다. 채널 댓글을 보면 LPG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꽤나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일반인도 구입할 수 있도록 개정된 후부터 LPG 차량의 인기가 확 올라간 것도 사실이고, 그래서 오늘은 작정하고 LPG 차량을 한번 털어볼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시작합니다. 과거 제 영상을 보시면 그랜저 아이지를 예로 들어서 가솔린과 LPI 차량을 비교한 영상이 있습니다. 잠깐 짚어보고 갈까요? LPG 차량의 장점, 첫 번째는 저렴한 연료비, 뭐 당연한 거겠죠. 두 번째는 실제로 입증되진 않았지만 입소문이 심한 택시를 겨냥해 만드는 만큼 내구성이 뛰어나다는 것도 있었고요. 그런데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뒤져본 결과 휘발유보다 LPG 차량의 자동차 검사 부적합률이 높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당연히 렌트, 택시 용도로 이용하니까 주행거리가 훨씬 높고 그래서 그런 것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자세히 보시면 비사업용 차량만 조회를 했던 겁니다. 세 번째로는 정숙성이 있는데요. 확실히 LPG 차량이 더 조용한 건 맞죠? LPG 차량의 단점으로는 첫 번째, 충전 인프라 부족입니다. 물론 이건 휘발유와 비교를 했기 때문이지 전기차와 비교하면 크게 단점은 아니라 생각하고요. 두 번째는 폭발 위험성인데요. 확률상 낮긴 하지만 나에게 발생했을 때는 얘기가 다르겠죠. 세 번째는 짧은 주행 가능 거리입니다. 한번 완충을 하고 갈 수 있는 거리가 휘발유나 디젤보다 짧다는 건데, 이것도 충전 인프라가 충분하다고 느끼는 분들께는 크게 다가오진 않겠습니다. 네 번째는 동일 배기량, 가솔린 대비 낮은 출력입니다. 그래도 그랜저 아이지, 엘피아이의 경우는 육 기통이니 크게 느끼실 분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마지막은 맥동음인데요. 실제로 오너분들이 올린 영상을 보니 동동동동동동 소리가 나긴 하더라고요. 좀 더 디테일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위 링크를 통해서 한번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무튼 LPG는 연비와 정숙성만으로도 충분히 선택받아 마땅한 차량이라 생각합니다. 많은 소비자가 찾는다는 것 자체로 입증된 거죠. 우리나라에는 이렇게나 많은 LPG 차량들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오백만 원 이하부터 삼천만 원 이상까지 오백만 원 단위로 끊어서 내 자금으로 어떤 LPG 차종을 고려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 겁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오백만 원 이하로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차종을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는 와이에프 소나타입니다. 과거 와이에프 오너였던 저로서는 꽤나 애정하는 모델인데요. 파충류룩의 전면부가 저는 아직도 마음에 드는데요. 대략 이천십이 년식 정도를 고려했을 때 삼백만 원 후반에서 오백만 원 중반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오백만 원 이하에서도 충분히 쓸만한 매물을 골라볼 수 있겠습니다. 후면부도 아직 그렇게 구형틱하진 않죠. 실내 디자인도 준수한 편입니다. 요즘 트렌드인 모던하고 점잖은 레이아웃은 아니지만 소재나 디자인이 그렇게 올드하진 않아요. 이 녀석은 백오십칠 마력에 이십 토크로 연비는 구 점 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를 보고 에게 라는 분은 안 계시겠죠. LPG는 리터당 가격이 금일 기준 전국 평균으로 비교해보면 거의 반값이거든요.
자, 두 번째 친구는 케이 파이브 일 세대입니다. 우리나라 중형 세단 디자인 역사에 한 획을 그은 친구죠. 이천십삼 년식을 기준으로 사백만 원 후반에서 육백만 원 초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좀 높은 차량을 잘 골라야 오백만 원 이하로 끊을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 차량을 처음 마주했을 때 감동을 아직 잊을 수가 없네요. 후면부도 나쁘지 않죠? 실내는 역시나 요즘의 좌우대칭형 레이아웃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운전자 중심적인 디자인을 보여주는데요. 실제로 보면 생각보다 올드하지 않습니다. 물론 제 개취입니다. 현대기아차는 형제이기에 엔진은 동일합니다. 백오십칠 마력에 이십 토크, 연비는 구 점 칠이고요. 세 번째 차량은 기아의 로체 이노베이션입니다. 젊으신 분들은 이게 뭔 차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왕년에 껌 좀 씹으면서 차 좀 몰았던 형님들은 랄부를 탁 칠만한 차량인데요. 추성훈 형님을 앞세워 남성스러움을 강조했던 차량입니다. 최근에 저의 직장 동료분이 이 차량을 몰고 계시는데 보조석에 한번 타봤습니다. 역시 LPG 차량이었는데 지금 느끼기에도 힘은 부족함이 없고 정차 시에는 제 차량보다 조용한 것에 충격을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디자인은 동시대 준준형인 포르테를 잡아 늘려놓은 듯한 모습이죠. 나쁘지 않아요. 이천십 년식을 기준으로 이백만 원 초반에서 삼백만 원 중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정말 관리 잘 된 매물을 고른다면 이만한 가성비가 또 있을까요? 운전 연습용으로도 강추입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심플하니 괜찮죠? 실내도 블랙 하이 글로시 덕후인 제 눈에는 아주 훌륭합니다. 오피러스에 적용됐던 핸들 거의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 차량은 기아 뉴 카렌스인데요. 저희 아버지가 일 세대 카렌스 가스차를 사서 이십 년 넘게 타셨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차량에 대한 애정이 좀 남다른데 생각보다 너무 잊혀져 버렸습니다. 이천십삼 년식을 기준으로 사백만 원 중반에서 후반 정도의 시세를 보여주네요. 연식 대비 가격 나쁘지 않죠? 나름 준준형 알브이 차량입니다. 패밀리카로도 손색 없다고 생각하고요. 경제성만 놓고 보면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실내 디자인은 어쩔 수 없이 좀 내려놔야겠죠. 무려 삼 열까지 제공됩니다. 다양한 시트 포지셔닝을 통해 이건 뭐 차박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과거 저희 가족이 여행을 가던 바로 그 모습 같네요. 이 녀석은 백사십일 마력 십팔 점 칠 토크에 차체에 비하면 뭐 넉넉한 출력은 아닙니다. 연비는 팔 점 육으로 준수하네요. 그 다음 차량은 르노 삼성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입니다. 이 녀석도 가성비 좋죠. 무려 이천십오 년식을 기준으로 사백만 원 후반에서 오백만 원 후반쯤의 시세를 보여주는데요. 연식을 생각하면 가성비 진짜 괜찮죠. 후면부는 그 다음 모델인 에스엠 파이브 노바와 차이가 없을 정도로 장점 아닌 장점이 있습니다. 르노 삼성은 늘 실내가 좀 안습인데요. 가성비로 타는 차이니 내 눈만 좀 괴로우면 되는 겁니다. 밖에선 안 보여요. 이 친구는 백사십 마력에 십구 점 칠 토크, 역시 출력이 약간 아쉽죠. 연비도 팔 점 육입니다. 소나타 케이 파이브에 비해 출력도 낮은데 왜 연비까지 낮은 거야? 뭐 암튼 그렇습니다. 자, 이제 돈 좀 써서 천만 원 이하 차량들을 한번 만나보죠. 두둥.
벌써 끝판왕이 등장했네요. 그랜저 에이치지입니다. 어찌 보면 웅장하다고 표현할 수 있는 그랜저의 마지막 모델입니다. 그랜저 아이지부터는 너무 젊어져 버렸거든요. 이천십삼 년식을 기준으로 칠백만 원 후반에서 천만 원 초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천만 원 이하로도 괜찮은 매물 충분히 노려볼만 하겠죠. 측후면 라인도 아직 까리하고요. 실내는 역시 와이에프와 동시대 차량이라 비슷한 레이아웃 보여줍니다. 나름 준대형 세단이라 우드 트림을 사용했는데 개취에 따라 장점일 수도 단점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 녀석은 무려 육 기통 백삼십오 마력에 이십팔 점 육 토크, 이 정도면 뭐 출력이 부족하다고 느낄 일반인은 없을 겁니다. 공인연비도 팔 점 이나 나온다고 하는데 실화인가요? 암튼 매력 터지는 절대 강자 그랜저 에이치지입니다. 그 다음 차량은 엘에프 소나타인데요. 뭐 대한민국 남자의 표준? 이라고 칭해도 부족함 없는 친구죠. 이천십사 년식을 기준으로 육백만 원 중반에서 천만 원 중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욕을 뒤지게 먹었던 후면부, 저는 나름 질리지 않고 괜찮다 생각해요. 실내도 개인적으로는 극호입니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와 유사한 레이아웃을 따라갔는데요. 뭐 대놓고 베꼈다고 해도 저는 전혀 비난할 마음이 없습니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니까요. 이 녀석의 심장은 백오십일 마력에 십구 점 팔 토크인데요. 연비는 구 점 육을 보여줍니다. 그냥 쏘쏘하죠. 그 다음 차량은 아반떼 에이디입니다. 슈퍼노멀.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차량이죠. 대단함을 뜻하는 슈퍼와 평범하다는 뜻의 노멀을 섞어 역설적인 슬로건을 내세웠는데 뭐 어쨌든 대다수의 사람들이 극찬을 했던 모델인 만큼 아직도 중고차 시장에 손꼽히는 인기 차종이죠. 이천십칠 년식을 기준으로 팔백만 원 중반에서 구백만 원 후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리어 램프 좀 보세요. 세 발의 엘이디 눈가를 양옆으로 빠바박 박아놔서 저녁에 보면 꽤 멋스럽죠. 실내도 가격 대비 최소한의 고급감 느낄 수 있는 디자인이라 생각합니다. 백이십 마력에 십오 점 오 토크, 연비는 십 점 육을 기록했는데요. 아무래도 배기량이 천육백 씨씨인 만큼 큰 출력을 기대하긴 어렵겠습니다. 그 다음 차량은 이 세대 케이 파이브입니다. 엠엑스와 에스엑스, 마치 아수라 백작을 연상케 하는 모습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에스엑스 모델이 훨씬 마음에 듭니다. 이천십오 년식을 기준으로 팔백만 원 초반에서 천백만 원 초반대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처음 등장했을 때 일 세대와 바뀐 게 뭐냐고 아주 곤욕을 치렀었는데 지금은 반대로 대체 그대로인 게 뭔데? 라고 반문하고 싶은 개인적으로는 멋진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실내도 저 대시보드 우레탄에 스티치 디자인을 때려박아서 꽤나 고급감을 선사해줬었죠. 레이아웃은 역시 비엠더블유를 따라가는 듯 보이고요. 엘에프 소나타와 동일한 엔진, 마찬가지로 백오십일 마력에 십구 점 팔 토크, 연비는 구 점 육입니다. 그 다음 차량은 더 뉴 케이 세븐입니다. 망둥어라는 수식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차 중에 하나인데요. 덕분에 그랜저 에이치지에 그냥 떡 빨렸던 불운의 차량입니다. 오너분들 열폭 댓글 자제해 주시고요. 잘못했습니다. 이천십오 년식을 기준으로 구백만 원 초반에서 천만 원 중반 정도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후면부도 음...
제 취향은 아닙니다. 실내는 오히려 그랜저 에이치지보다 저에겐 좀 더 어필이 되네요. 조금 더 고급차다운 이미지? 엔진 역시 에이치지와 같죠. 이백삼십오 마력에 이십팔 점 육 토크, 연비는 팔 점 이입니다. 다음 차량은 다시 등장한 카렌스. 이번엔 All New 카렌스입니다. 이천십육 년식을 기준으로 팔백만 원 중반에서 천만 원 중반의 시세를 보여주는데요. 진짜 가성비 끝장 아닙니까? 후면부 디자인은 과감히 버리는 겁니다. 이 차는 내가 아니라 가족을 위한 차니까요. 실내 디자인 정말 많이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정말 격세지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는데요. 이 정도면 충분하죠. 이 사진 같은 그레이톤의 실내를 가진 차량을 구할 수 있다면 저라도 한 대 사놓고 싶네요. 백오십사 마력에 십구 점 팔 토크, 연비는 구 킬로미터입니다. 출력도 엄청 좋아졌는데요. 그 다음 차량은 쉐보레 올란도입니다. 공도에서 참 보기 힘든 녀석이죠. 하지만 이 친구도 패밀리카로는 가성비 괜찮습니다. 이천십팔 년식을 기준으로 팔백만 원 후반에서 천백만 원 중반의 시세를 보여주는데요. 후면부 디자인도 약간 모하비가 떠오르는 다부진 모습이죠. 실내는 커버 불가. 진짜 저 어릴 때나 해오던 사제 내비게이션 매립한 듯한 저 모습 안습이긴 합니다. 하지만 뭐 이 차도 나를 위한 차는 아니니까요. 카렌스와 비슷한 결을 가진 차량이에요. 심지어 이 차는 중형 알브이로 분류됩니다. 넉넉한 가족여행이 가능하겠죠. 백사십 마력에 십팔 점 팔 토크, 연비는 칠 점 이입니다. 출력과 연비 둘 다 조금은 아쉽긴 한데 처자식 태우고 막 쏘는 분 없으시죠? 그 다음 차량은 르노 삼성 에스엠 파이브의 종착점 에스엠 파이브 노바입니다. 전면부 디자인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듭니다. 무려 이천십구 년식을 기준으로 팔백만 원 중반의 시세를 보여주네요. 후면부는 아까 보고 온 전세대 플래티넘 모델과 차이를 느끼기 어렵죠. 실내도 마찬가지. 디자인에 신경 좀 썼다면 르노 삼성이 지금과 같은 점유율은 아닐 텐데. 아주 큰 장점도 있습니다. 이 차량은 트렁크에 가스통이 도넛 형태로 밑에 깔려서 트렁크 공간 활용성이 매우 좋습니다. 백사십 마력에 십구 점 칠 토크, 연비는 팔 점 팔을 기록했네요. 뭐 그닥 할 말 없는 수치입니다. 다음 차량은 르노 삼성 에스엠식스입니다. 디자인 하나만큼은 누구에도 꿀리지 않는 녀석이죠. 이천십칠 년식을 기준으로 팔백만 원 초반에서 천이백만 원 초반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아, 후면부 심플하면서도 정말 멋진 디테일입니다. 프랑스 감성의 아름다운 실내 좀 보세요. 하지만 막상 대부분의 매물들은 이런 모습의 실내를 하고 있을 겁니다. 백사십 마력에 십구 점 칠 토크, 연비는 에스엠 파이브랑 출력이 똑같은데 연비가 영 점 오나 올랐다고? 암튼 그렇답니다. 또다시 르노 삼성차가 등장했습니다. 무려 르노 삼성의 플래그십 세단 에스엠 세븐 노바인데요. 이천십칠 년식 플래그십 세단이 구백만 원 중반에서 후반의 시세라니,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정말 천운을 타고나신 겁니다. 후면부도 둥글둥글 모난 건 없지만 이쁘다고 할 수도 없는 디자인, 실내도 플래그십이라고 하기엔 좀 많이 부족한 모습이죠. 마찬가지로 도넛 탱크 가지고 있고요. 백사십 마력에 십구 점 칠 토크, 연비는 팔 점 육입니다.
아무래도 준대형 세단을 끌어주기엔 엔진이 좀 초라하긴 하지만 영감운전, 아니 점잖은 드라이빙을 추구하시는 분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금액을 조금 더 올려보겠습니다. 천오백만 원까지 지출할 여유가 있다 하시는 형님들을 위한 차량입니다. 엥? 또다시 등장한 그랜저 에이치지. 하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죠. 바로 후기형 모델. 디자인의 디테일 차이는 뭐 차쟁이들만 알겠지만 우리에겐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안 그래요? 전기형과 비교하면 이런 모습이고요. 이천십육 년식을 기준으로 천만 원 후반에서 천삼백만 원 중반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네요. 꺼낸 김에 후면부 실내 모습 한 번 더 보고 가고요. 엔진까지 다시 한번 각인. 그 다음 차량은 소나타 뉴 라이즈입니다. 엘에프 소나타 페이스리프트 모델인데 디자인만 보면 그냥 풀 체인지에 가깝습니다. 이천십구 년식을 기준으로 천만 원 중반에서 천육백만 원 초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역시나 출시와 함께 아반떼냐? 라면서 욕을 오지게 먹었던 후면부 디자인. 근데 왜 전 이쁘죠? 실내도 엘에프와 큰 차이가 없는 듯 하면서도 버튼이나 다이얼, 크롬 라인의 변화 등으로 고급감이 한층 배가 되었습니다. 백오십일 마력에 십구 점 팔 토크, 연비는 구 점 사로 엘에프와 출력은 동일한데 연비는 오히려 영 점 이 킬로미터 줄었네요. 그 다음은 더 뉴 아반떼 에이디입니다. 삼각대라는 이름이 더 익숙해져 버린 이 녀석. 뭐 지금 봐도 딱히 적응 안되는 모습이긴 한데 사람의 취향이라는 건 정말 다양하니 이 모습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분도 분명 계실 겁니다. 이천이십 년식을 기준으로 천백만 원 중반에서 천오백만 원 초반의 시세를 보여주네요. 후면부를 보니까 아까 뉴 라이즈가 이 녀석 때문에 연자재로 쌍욕을 먹었던 거였군요. 실내 디자인은 역시 버튼, 다이얼, 디자인 대폭 상향되었고요. 송풍구에도 크롬 라인 때려박아서 실제로 보면 꽤 괜찮습니다. 백이십 마력에 십오 점 오 토크, 연비는 십 점 육입니다. 그 다음 차량은 더 뉴 케이 파이브 이 세대. 인탈리오 음각 그릴은 진짜 물건이죠. 마세라티가 되고 싶었던 그 녀석. 이천십팔 년식을 기준으로 천백만 원 중반에서 천육백만 원 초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전면부 디자인이 개인적으로는 그냥 케이 파이브 이 세대 에스엑스 모델이 저는 더 이뻐 보이긴 합니다. 뭔가 범퍼 부분이 우악스럽긴 한데 어색한 느낌? 역시 개취입니다. 후면부는 엘이디 램프의 변화 외엔 거의 비슷하고요. 실내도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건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네요. 백오십일 마력에 십구 점 팔 토크, 연비는 구 점 사, 역시 소나타와 동일하고요. 그 다음 차량 All New 케이 세븐입니다. 세 발의 눈깔과 쾌걸조로 표절 데이라이트. 아, 쾌걸조로가 뭔지 모르신다고요? 죄송합니다. 아재가 좀 흥분했군요. 이천십육 년식을 기준으로 천백만 원 초반에서 천칠백만 원 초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역대 케이 세븐 중에서 그래도 그랜저에 가장 세게 부볐고 중고차 시장에서는 지금도 열심히 부비고 있는 친구가 그래도 All New 케이 세븐 아닌가 싶네요. 후면부도 쾌걸조로 시그니처. 실내는 개인적으로 그랜저 아이지보다 이 녀석 손을 들어주고 싶습니다. 이백삼십오 마력에 이십팔 점 육 토크, 연비는 칠 점 사로 역시 육 기통의 시원시원한 성능 보여주고 있네요. 그 다음은 또 등장한 에스엠식스입니다. 사실은 이 정도 가격대는 와야 진짜 괜찮은 매물 골라볼 수 있겠죠.
이천십구 년식 기준 구백만 원 후반에서 천오백만 원 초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다시 나왔으니 후면부 실내 잠깐 보고 가고요. 다음 차량도 역시 중복 에스엠 세븐 노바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을 기준으로 천삼백만 원 중반의 시세를 보여주는데요. 천오백만 원 이하에서 민트급 차량을 노려볼 수 있겠죠. 조금 전에 봤지만 금세 잊혀졌을 후면부 실내 디자인 한 번 더 보고 가고요. 다음은 이천만 원. 이제부터는 중고차 시장에서는 나름 목돈인데요. 어떤 차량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두둥. 드디어 등장한 그랜저 아이지. 뭐 하나 빠질 거 없는 팔방미인 같은 친구죠. 이천십팔 년식을 기준으로 천삼백만 원 후반에서 이천백만 원 초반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네요. 후면부도 맨날 보는 차지만 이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카멜 색상 인테리어는 정말 물건입니다. 동일한 엔진 이백삼십오 마력에 이십팔 점 육 토크, 연비는 칠 점 육입니다. 다음 차량은 소나타 디엠팔인데요. 이제 막 페이스리프트된 현역인데 가격이 괜찮네요. 이천십구 년식 기준 천오백만 원 중반에서 이천이백만 원 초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메기 같은 전면부와 다르게 후면부는 그래도 개성있는 모습이죠. 실내 디자인은 형님인 그랜저 아이지 뺨 후려칠 만큼 훌륭한 모습입니다. 백사십육 마력에 십구 점 오 토크, 십 점 삼 킬로미터로 준수한 연비 보여주고요. 그 다음 차량은 아반떼 씨엔세븐인데요. 저조차도 기변 욕구를 느끼게 했던 정말 역대급 디자인이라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식을 기준으로 천오백만 원 초반에서 천구백만 원 중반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어요. 후면부도 진짜 미치지 않았나요? 나만 이쁜가? 실내 디자인은 좀 애매한데 중간에 저 손잡이 같은 게 젊은 연인들의 애정행각을 충분히 예방해 줄 것 같습니다. 백이십 마력에 십오 점 오 토크, 연비는 십 점 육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재탕 올뉴 케이 세븐입니다. 이 정도 금액대에서 정말 민트급 차량들을 노려볼 만한데요. 이천십팔 년식 기준 천이백만 원 후반에서 천구백만 원 후반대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다시 한번 디자인 잠깐 구경하고 가고요. 다음은 처음으로 등장한 에스유브이 모델입니다. 르노 삼성 큐엠식스입니다. 초기 모델은 LPG 차량이었고요. 더 뉴 큐엠식스예요. 이천십구 년식을 기준으로 천사백만 원 후반에서 천구백만 원 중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후면부 디자인 에스엠식스와 함께 개인적으로는 취향 저격인데요. 실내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뭐 가성비로 선택하는 차 아니겠습니까? 백사십 마력에 십구 점 칠 토크, 중형 에스유브이에는 좀 어울리지 않는 출력이긴 한데 연비는 팔 점 구로 꽤나 준수한데요. 다음은 금액을 좀 더 올려서 이천오백만 원 이하 차량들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케이 세븐의 마지막 전사 케이 세븐 프리미어입니다. 개인적으로 현존하는 준대형 세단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전면부를 보여주는데요. 강렬함의 끝판왕이죠. 후면부도 리어 램프가 좀 위로 껑충해 보이는 거 빼고는 흠잡을 데 없습니다. 와, 진짜 실내 디자인 하나만큼은 동급 차량들 중 최고가 아닌가 싶습니다. 극강의 고급감을 선사합니다. 엔진은 이백삼십오 마력, 이십팔 점 육 토크, 연비는 칠 점 육으로 동일하고요. 그 다음 차량은 다시 한번 케이 파이브의 비상을 실현한 케이 파이브 삼 세대 모델입니다. 디자인은 뭐 말해 뭐합니까? 소나타 씹어먹고 당당히 중형 세단 일 위에 오른 녀석입니다. 이천이십 년식을 기준으로 천칠백만 원 후반에서 이천오백만 원 초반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최근 연식 차량이라 이백만 원 이하로 매물을 고르려면 포기해야 할 게 좀 있을 겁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젊은 남성들의 지갑을 열게 하기에 충분해 보이고요. 실내도 미쳤습니다. 기아차가 요즘은 실내 디자인에 목숨을 거는 것 같아요. 고급감 진짜 뛰어나죠. 백삼십육 마력에 십구 점 오 토크, 연비도 십 점 이로 꽤 괜찮죠? 이제 중고차 시장의 심리적 마지노선인 삼천만 원까지 와버렸습니다. 어떤 차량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차량은 더뉴 그랜저 아이지. 어차피 일 등은 그랜저? 맞아요. 빤스를 거꾸로 뒤집어 썼네 어쩌네 욕은 더럽게 해놓고 결국 내가 사면 그랜저. 이천이십 년식을 기준으로 이천이백만 원 중반에서 삼천백만 원 초반의 시세를 보여주는데요. 뭐 후면부 디자인은 호불호가 덜했던 것 같습니다. 잔뜩 커진 고래밥 디스플레이 화면과 하나로 연결된 듯한 디자인의 계기판, 여러모로 충분한 고급감을 주는 실내 모습이고요. 엔진 동일하게 이백삼십오 마력에 이십팔 점 육 토크, 연비는 칠 점 오입니다. 다음은 역시 재등장한 케이 세븐 프리미어. 이천이십일 년식을 기준으로 이천백만 원 중반에서 삼천만 원 중반의 시세를 보여주죠. 이 금액대 정도는 돼야 훨씬 괜찮은 매물을 골라볼 수 있겠죠. 중복 디자인 잠깐 구경하고 가고요. 마지막 차량은 기아 케이 팔입니다. 음... 욕을 좀 먹을 수도 있는데 저는 아직도 이 차량의 디자인이 적응이 안됩니다. 물론 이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좀 무리수가 아니었나 싶고요. 암튼 이천이십일 년식을 기준으로 이천육백만 원 초반에서 삼천삼백만 원 후반의 시세를 보여줍니다. 삼천만 원 이하로 보자면 저처럼 주행거리에 좀 둔감한 형님들이어야 할 겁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하, 진짜 이건 뭐 꽃게다리인가요? 역시 요즘 기아차답게 실내는 진짜 고급감 뿜뿜이죠. 십 점 만점에 십 점입니다. 이 차는 이백사십 마력에 삼십이 토크, 공인연비는 팔 킬로미터입니다. 삼 점 오 LPI 엔진을 도입해서 출력이 좀 올랐네요. 자, 이제 마지막 심리적 마지노선인 삼천만 원을 뚫어버린 형님들은 뭘 살 수 있나 볼까요? 이 정도 가격이면 벤츠 E클래스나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도 충분히 노려볼 가격이죠. 선택지는 역시 더뉴 그랜저 아이지나 케이 팔입니다. 일, 이 년밖에 되지 않은 신차급 차량도 노려볼만 하겠네요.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은 현존하는 우리나라 LPG 차량들을 모두 만나보고 온 것 같은데요. 내 자금에 맞는 적절한 차량을 고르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실매물 추천까지 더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은 차량 소개에서 그쳤고요. 앞으로는 LPG 실매물도 꾸준하게 추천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한 형님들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